재판관기 20장. 그 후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 회중이 미스페에서 주 앞에 한 사람같이 모였더라. 모든 백성 곧 모든 이스라엘 지파의 우두머리가 하나님의 백성의 집회에 참석하였고 칼을 뺀 보병은 40만이더라. 그때 베냐민 자손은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페에 올라간 것을 들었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말하기를 이런 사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그 내인 곧 살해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가 나의 첩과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는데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들어있는 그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계획하고 내 첩을 강제로 엿보여서 그녀가 죽었느니라. 그리하여 내가 내 첩을 취하여 조각을 내어 이스라엘의 유업의 온 땅에 두루 보내었으니 그들이 이스라엘에서 음란한 짓과 어리석은 짓을 행하였음이라. 보라, 너희는 모두 이스라엘 자손이라. 여기에 너희의 충고와 조언을 낼지니라 하였더라. 모든 백성이 한 사람같이 일어나서 말하기를 우리 중에 누구도 자기 장막으로 가지 아니하며 우리 중에 아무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우리가 기브아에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우리가 제비를 뽑아 그들을 치러 올라가리니 우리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통틀어 100명에서 10명을 1000명에서 100명을 10,000명에서 1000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가져와서 우리가 이스라엘에서 행했던 모든 어리석은 짓을 따라 그들로 베냐민 기브아에 가서 행하게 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한 사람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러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에게 사람들을 보내어 말하기를 너희 가운데서 행한 이런 일이 얼마나 사악하냐. 그러므로 이제 기브아에 있는 벨리알의 자식들인 그 사람들을 우리에게 넘겨줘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에서 악을 제하게 하라 하였으나 베냐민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 형제의 음성에 경청하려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베냐민 자손이 성읍들에서 기브아로 모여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여 싸우러 나가려 하니라. 그때 성읍들에서 나온 베냐민 자손이 계수되었으니 기브아의 거민들 즉 700명으로 계수되어 뽑힌 자들을 제외하고 칼을 뺀 자가 26,000명이더라. 이 모든 백성 중에서 뽑힌 700명의 손잡이인데 그들은 모두 돌을 던지되 머리털만큼도 빗나가는 법이 없더라. 베냐민 외에 이스라엘 사람들 중 칼을 뺀 사람이 40만 명으로 계수되었으니 이들은 모두 전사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집에 올라가 하나님의 조언을 구하며 말하기를 우리 중에 누가 먼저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리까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유다가 먼저 올라가야 하리라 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향하여 진쳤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베냐민을 대적하여 싸우러 나갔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브아에서 그들을 대적하여 싸우려고 전열을 가다듬었으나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그날에 이스라엘인 22,000명을 쳐부수어 땅에 거꾸로 뜨렸더라. 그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그들이 첫날 전열을 가다듬었던 그 자리에서 다시 전열을 가다듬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서 저녁까지 주 앞에 울며 주의 조언을 구하며 말하기를 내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을 대적하여 싸우러 다시 가야 하리이까 하였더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을 대적하여 올라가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둘째 날 베냐민 자손을 치러 가까이 나갔으나 베냐민들도 둘째 날 그들을 치러 기브아에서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18,000명을 쳐부수어 땅에 거꾸로 뜨렸더니 이들 모두는 칼을 빼는 자였더라. 그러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과 모든 백성이 올라가 하나님의 집에 와서 울며 주 앞에 앉아서 그날 저녁까지 금식하며 주 앞에 번제와 목제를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물어 그 당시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당시에는 그 앞에 섰음이라. 말씀드리기를 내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을 대적하여 싸우러 다시 나가야 하리이까 아니면 그만두리이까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에 매복병을 배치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3일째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기브아를 향하여 전열을 가다듬었더니 베냐민 자손이 백성을 대적하러 나가서 성읍으로부터 멀리 유인되었더라. 그들이 백성을 쳐서 한 무리는 하나님의 집으로 다른 한 무리는 들에 있는 기브아로 올라가며 대로에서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사람 약 30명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말하기를 이들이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우리 앞에서 패하였다 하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말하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으로부터 대로로 유인하자 하더라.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가다듬고 이스라엘 매복병들을 그들의 자리 즉 기브아 초장에서 앞으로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1만이 기브아를 치러 왔는데 싸움이 치열했으나 베냐민들은 재앙이 그들에게 미친 것을 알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날 베냐민인들을 25,100명을 죽였으니 이 모두가 칼을 빼는 자였더라. 그리하여 베냐민 자손이 자기들을 패한 것을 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브아에 따로 숨겨놓은 매복병들을 믿고 베냐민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 주었음이더라. <coughs> 매복병들이 서둘러 기브아로 돌진하며 매복병들이 늘어서서 칼날로 온 성읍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들과 매복병들 사이에는 정해놓은 신호가 있었으니 그들이 성읍에서 큰 불꽃을 연기와 함께 올리자는 것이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싸우다가 후퇴한지라. 베냐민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쳐서 <coughs> 약 30명을 죽이기 시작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처음 전쟁에서와 같이 <coughs> 그들이 우리 앞에서 패한 것이 분명하도다 하였음이더라. 그러나 성읍에서 불꽃이 연기 기둥과 더불어 솟아오르기 시작할 때에 베냐민 사람들이 그들 뒤 <coughs> 쳐다보니 보라, 성읍의 불꽃이 하늘까지 올라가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돌이키자 <coughs> 베냐민 사람들이 놀랐으니 이는 재앙이 그들에게 미친 것을 봄이더라. <coughs> 그러므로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등을 돌려 광야 길로 향했으나 싸움이 그들을 덮치니 성읍들에서 나온 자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서 진멸시키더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들을 에워싸고 추격하여 해뜨는 쪽 기브아 건너편에서 <coughs> 손쉽게 그들을 짓밟더라. 베냐민에서 쓰러진 자가 18,000명이니 이 모두가 용맹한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돌이켜 광야 쪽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렀으니 이스라엘이 대로들에서 5,000명을 이삭 줍듯 하였으며 기돔까지 맹추격하여 그들 중 2,000명을 죽였더라. 그리하여 그날에 베냐민이 쓰러진 자는 모두 칼을 뺀 25,000명이었으니 이들 모두가 용맹한 사람들이더라. 그러나 600명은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림몬 바위에서 넉 달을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다시 돌이켜 칼날로 그들을 쳤으니 각 성읍 사람들은 물론이요 짐승들도 손에 닥치는 대로 쳤으며 또한 그들이 이른 모든 성읍들을 불살랐더라. 아멘.